에스라 9장은 에스라와 2차 귀환민들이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한 후의 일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도착해서 보니까 1차 귀환민들이 이제 이방인 족속들과 통혼을 한 다시 한번 신앙적으로 무너진 그런 모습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지목하셨던 바로 그 가나안 족속들과 통혼을 했다라는 것은 통혼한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율법 자체를 부인하고 범하는 그 죄 가운데에 빠졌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에스라가 그것을 보고 기가 막혀서 통탄해하고 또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좀 큰 관점으로 에스라 전체적인 관점에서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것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점검해야 하고 또 우리의 신앙과 특별히 우리 구원의 여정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붙들어야 할지를 같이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포로 귀환이라는 이 전체적인 그림을 놓고 보면은 3차, 우리 아는 것처럼 3차에 걸쳐서 이제 귀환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 속에 간섭하셔서 언약하신 그 내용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 역사를 지금 진행시켜 가고 계십니다. 이것만 해도 사실은 너무나도 기이하고 놀라운 은혜인 것이죠. 포로된 백성들한테 너네 가서 니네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지어라 이러면서 놓아주고 물질적인 지원도 해주고 법적인 보호까지 허락하고 그것을 받아서 지금 돌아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하도록 역사하신 이유는 무엇인가? 목적은 무엇인가? 당신의 백성들이 온전한 신앙 공동체로 다시 서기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왜냐? 그래야 그 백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고 열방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화요일에도 나눴지만은, 그래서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1차 귀환자들이 먼저 돌아와서 이제 성전을 짓고 했지만은 그것만으로는 모자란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성전을 이들이 완공하고 유월절까지 지켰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에스라가 오기까지 그 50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는 동안에 오늘 본문에서 보는 것처럼 다시 이들이 신앙을 놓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딱 금지하셨던 그 가나안 족속들과 혼인을 하는 그런 신앙의 타협과 죄악에 빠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 마찬가지로 큰 은혜를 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살아가는데, 또 때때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때로는 자주는 우리는 큰 죄 가운데 다시 빠져들 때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
율법이, 말씀이 이들의 그리고 우리의 삶의 절대 기준으로 세워져 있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에스라를 2차 귀환민들과 함께 보내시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는 신앙 공동체로 이들이 이제 온전히 세워져 가기 위하여서 가장 필요한 역사를 한 것이 율법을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라가 7장 가면은 처음에 등장을 하기 시작하는데 에스라를 따라다니는 반복된 표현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였냐면은 율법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율법학자 겸 제사장이었던 에스라. 에스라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우리가 화요일날 봤지만은 율법에 익숙한 자라 그랬습니다. 율법에 익숙한 학자였다. 이 말은 그냥 율법을 잘 공부하고 있었던 학자라는 뜻이 아니라 율법에 순종하기를 재빨리 했던 사람이다. 즉각 순종하는 사람이었다라고, 그것이 율법을 익숙한 학자라고 표현을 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어떻게 보면 곧 율법을 상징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인데 동시에 제사장이었다라는 거예요. 율법을 상징하지만은 동시에 제사장이었다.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목회자들이, 모든 리더들이 이 에스라처럼 순종의 재빠른 학자 겸 제사장이 되어야 한다라고 믿고, 사실 우리 모든 성도들도 마찬가지 신앙 위에 서가야 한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에스라가 이 백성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제사장의 역할을 했는데 무엇으로 이 백성들을 하나님 앞으로 이끌었는가? 율법으로 했다. 즉 말씀으로 이 말씀을 그들의 절대 기준으로 세워줌으로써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제사장 역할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 이 큰 그림 속에서 볼 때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이 온전한 신앙 공동체로 서가기 위하여서 보내주셨던 것이 율법이었다라는 거예요. 말씀이었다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당연히 첫 번째는 구원관일 것이고 두 번째는 율법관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어떻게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가, 그것에 따라서 우리 신앙의 성장은 천지 차이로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율법은 구약의 것이고 폐해졌다 이런 주장을 하면서 율법이나 계명을 지키고 순종할 것을 강조하는 것을 율법주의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율법주의가 뭔지도 모르고 율법의 역할이 뭔지 모르고 큰 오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주의는 뭡니까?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얻어내려는 것이 율법주의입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 성도된 저와 여러분이 계명을 지키고 율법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구원의 은혜를 받고 주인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주인의 말을 듣는 것입니다. 너무나 사실은 당연한 이치인 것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간혹 가다가 율법주의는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얻어내려는 것입니다 라고 설교 시간에 설명하는 사람들조차도 우리 구원받았으니까 계명 지키고 순종해야 합니다 라는 다른 설교를 듣고는 이거를 율법주의라고 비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기가 방금 설명해놓고는 딱 실제 생각은 율법 계명 얘기하면은 그건 바로 율법주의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들의 생각 속에 이 율법에 대한 오해가 뿌리 깊게 박혀 있다라는 거예요. 마귀의 정말 간교한 계략이고 크게 성공한 전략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율법의 역할은 칭의에 대한 율법의 역할과 성화에 대한 율법의 역할로 분명하게 나눠집니다. 칭의에 대한 율법의 역할은 우리가 많이 아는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계명이 우리에게 비춰졌을 때에 너 이대로 살아야 지옥 형벌에서 빠져나와서 의인이 될 수 있다, 구원받을 수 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잣대로서 주어질 때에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거기에 비춰지는 내 모습이 죄인이라는 사실이 깨달아집니다. 그게 정죄하는 율법의 역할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는 절대 구원받을 수 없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기 시작하고 이때 율법이 우리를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그게 몽학 선생이라고 하는 율법의 역할, 칭의에 대한 율법의 역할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다음에서 오해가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율법의 역할은 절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한 뒤에는 우리가 이제는 성장한 장성한 성도로 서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것 역시 율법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언제 주셨습니까? 출애굽 전에 주셨습니까? 후에 주셨습니까? 출애굽 후에 주셨다라는 거예요. 니네 이거 가지고 한번 애굽에서 나와봐 하고 먼저 주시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전적인 은혜로 그들을 끄집어내 주시고 니네 이제 내 자녀 되었으니까, 니네 이제 내 백성 되었으니까 이거 가지고 이전에 옛사람의 모습 버리고 옛사람의 기준 버리고 이걸 가지고 한번 견고하게 서가봐라 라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 율법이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율법에 순종하는 것을 율법주의라고 착각하고 우리는 뭐 은혜의 시대에 산다, 성령 시대에 산다, 신약 시대에 산다 이래버리면은 성장은 없다라는 거예요. 뭐 물론 성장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잠시 잠깐 큰 은혜를 하나님 허락하시고 우리가 소위 뭐 뒤집어지는 경험들, 변화되는 것 같은 경험들을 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조금씩의 성장은 있습니다. 그런데 기준이 안 바뀌면은, 이 절대 근본 기준이 안 바뀌면은 세월이 흘러가다 보면은 반드시 옛사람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 기준이 안 바뀌었으니까. 은혜를 받고 뒤집어졌어도 이 기준이 밑에 그대로 깔려 있으면 언젠간 이 기준이 다시 치고 올라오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다라고 하는 이 신앙의 고백의 의미는 무슨 뜻이냐? 율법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이루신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걸 우리가 너무 착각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구원의 은혜 하면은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좋은 은혜라고만 생각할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칭의의 은혜는 뭐냐? 예수님이 율법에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이루신 그 율법을 이루신 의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뭐 하라고 주셨겠어요? 너희들 율법 말씀 순종하면서 살으라고. 이렇게 살 수 있는 힘으로써 은혜로서 주신 것이 예수님의 이 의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우리가 구분해야 할 것은 제가 오늘 말하는 율법이라는 것은 바리새인들이 나중에 만든 613개 그 조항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성경에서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하는 것이고, 제가 말씀드리는 율법은 십계명 중심을 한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이 오셔서 그것을 재해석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후에는 온전한 성도로 서가기 위하여서, 우리 교회가 온전한 신앙 공동체로 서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율법, 계명, 말씀에 순복하는 순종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화에 대한 율법의 역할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간단하게 보면은 1절을 보면은 이 일 후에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라는 것은 뭡니까? 2차 귀환민들과 함께 에스라, 곧 율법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가 도착한 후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에스라가 도착하니까 이들이 가나안 족속들과 통혼한 그 가증한 일이 드러났다. 재밌지 않습니까? 에스라가 오기 전에는 이런 것들이 드러나지를 않았다라는 거예요. 문제없이 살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에스라, 율법을 상징하는 에스라가 오니까 이 죄악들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로 말씀이 비춰질 때에 우리의 죄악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것이고, 나아가서는 우리가 생명 걸고 계명 지키고 말씀 지키겠다라는 결단하기 전에는 절대로 드러나지 않는 우리 뿌리 깊은 죄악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나아갈 때에 비로소 그런 것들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1차로 돌아온 이 귀환자들이 가나안 족속들과 통혼하는 그 가증한 일을 했다고 그러는데, 누가 그랬다 그럽니까? 이스라엘 백성, 제사장, 레위 사람들, 그리고 2절 말미에 보면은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그럽니다. 으뜸이 되었다. 무슨 말입니까? 일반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이나 너나 할 것 없이 다 똑같은 인간이라는 소리예요. 평신도건 목회자건 서리집사건 안수집사건 장로건 권사건 그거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다 똑같은 철저한 피조물이고 지극히 연약하고 죄악된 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사장 됐다라고 해서 절대 자동으로 서는 거 아니다. 누가 서는가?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여 몸부림치며 살기를 결단하는 사람들이 그때 부어주시는 은혜로 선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들이 타락한 이유를 지금 에스라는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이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떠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이 떠나다라는 말은 이 원어의 뜻은 구별하다라는 뜻입니다. Separate, divide. 거룩하다, 구별시키다. 그게 거룩하다의 뜻 아닙니까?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산다라는 것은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살려는 처절한 몸부림의 삶이 사실은 거룩한 삶인 것이, 다른 게 거룩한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없으면은 아무리 성전을 완공을 했던, 유월절을 성대하게 지켰건, 우리가 제사장이 되었건, 우리가 뭐 직분을 받았건 아무런 상관이 없다. 시간이 흘러버리면 이 기준이 잡혀있지 않으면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율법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를 왜 2차 때 보내셨는지, 보내셔야만 했는지, 그리고 우리들도 율법 위에 철저하게 서가지 않으면 어떻게 될 수밖에 없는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2절을 보면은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그랬습니다. 섞이게 하였다. 이 섞이다라는 말은 그냥 지금 뭐 통혼해서 피가 섞이고 뭐 요새 말로 다문화 가정이 되고 이랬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섞이다라는 원어의 뜻은 서약을 하다라는 뜻입니다. 언약을 맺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존재하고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잠시 포로에서 놓임을 받은, 이따 보면 에스라가 고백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지만은 그 언약 때문에 다시 이렇게 돌아와 있는 이들인데 그 언약을 버려버리고 세상과 언약을 맺었다라는 뜻입니다. 그게 가장 큰 죄악이라는 거예요. 역대기와 에스라를 둘 다 에스라가 썼는데 이 두 책의 포인트가 뭡니까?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우리가 살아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어야 우리가 끝까지 설 수 있다. 설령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늘 저 끝까지 쫓겨갔다 할지라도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나서 돌아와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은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다시 모아주신다. 이게 하나님의 언약이었다라고 에스라가 역대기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쭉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언약을 어떻게 해서 버릴 수가 있게 되는가? 이 언약을 지키라고 주신 율법을 말씀의 삶, 그들의 삶의 절대 기준으로 삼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기준이 없으면은 그때그때 왔다리 갔다리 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인간이라는 존재를 보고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 번 나눴지만은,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불신자는 원래가 두 주인 섬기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불신자는 원래 세상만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두 주인 섬길 수 없다라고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실은 성도들에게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너에게 주인이 되시지만은 너희가 세상을 붙드는 순간에는 양다리 걸치는 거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거는 양다리 걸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언약 배신하고 세상을 섬기는 것이다. 왜? 인간은 두 주인 섬길 수 없기 때문에 양다리라는 것은 존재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면은 그 순간엔 철저하게 세상을 섬기는 것이다. 두 주인 섬길 생각하지 말아라. 그 말씀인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쓰인 그들과 섞였다라는 말은 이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철저하게 세상과 새로운 언약을 맺은 상태로 살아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에스라가 와서 이 처참한 상황을 보고 기가 막혀서 주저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저앉아 있을 것입니까? 아, 우리 죄인이니까 주저앉아 있을 것입니까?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조명하여 주시는 은혜가 임하였을 때 우리의 처참한 죄인됨이 드러날 때가 살아가다 보면 은혜로서 있는데 그때 어떻게 하실 거냐라는 거예요. 아, 그냥 인간은 원래 죄인이니까 원래 그런 거야 이러고 주저앉아 있을 거냐, 어떻게 하실 거냐라는 거예요. 4절과 5절을 보면은 이제 에스라는 어떻게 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4절의 끝에 보면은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는 기가 막혀 앉아 있었더니 5절에는 뭐라 그럽니까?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는 내가 근심 중에서 일어났다 그럽니다. 근심 중에 일어나서 옷을 찢은 채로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서 손을 들었다 그럽니다. 저녁 때까지는 이 처참한 죄악상을 보면서 기가 막혀서 주저앉아 있었지만은 에스라는 거기에 머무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 그게 하나님의 언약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에스라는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언약을 이렇게 긴 이 책의 분량 동안 계속 에스라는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회개도 아니다. 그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근심 중에 일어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다. 그때 일어나야 회개가 시작된다라는 것을 에스라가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떻게 해서 결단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가끔 아까도 이야기한 것처럼 아, 인간은 원래 다 죄인이야. 어떻게 인간이 일어나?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할 때가 있는데 그렇게 하실 겁니까? 우리는 왜 결단할 수 있습니까? 그 인간의 의지입니까? 인간의 노력입니까? 인간의 교만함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어날 수 있는 이유는, 그리고 일어나야만 하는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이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의 은혜로서 이미 먼저 우리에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결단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결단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에스라가 지금 계속해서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우리 염치 없음에도 불구하고 일어나라고 주신 것이 하나님의 언약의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는 일어나야 된다. 근심 중에 일어나서 하나님을 찾아야만 하고 찾을 수 있다라는 것을 에스라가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후에 나오는 에스라의 고백들을 뭐 길지만은 우리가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버렸습니다라고 인정하고 하나님께 다시 나아가는 겁니다. 8절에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시며 얼마를 남겨두어 조금 소생하게 하여 주셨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지금 귀환했는데 우리가 또 계명을 버렸습니다. 인정하는 것이에요. 11절에도 이 땅에 들어가면 가증한 것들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미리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린 그것들만 다 골라가면서 범했습니다. 지독하게도 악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하는 겁니다. 또 15절 끝에도 보면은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무슨 말이에요? 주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지만 그래도 지금 에스라는 근심 중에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간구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살리실 수 있습니다. 에스라는 하나님의 언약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근심 중에 일어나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구하실 분 주님밖에 없습니다. 먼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언약 의지하여서 우리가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의 언약 붙들려고 합니다. 우리 용서해 주시고 다시 세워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그 후에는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에 본 것처럼 이들이 이방 아내들을 다 버리는 회개와 결단, 신앙의 개혁이 이들 가운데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언약의 은혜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언약을 붙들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율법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주님 백성으로서, 주님 몸된 교회로서 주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는가를 우리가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온전한 신앙인, 온전한 신앙 공동체로 서가기 위해서는 우리 기준을 반드시 율법 말씀으로 정확하게 세워놔야 합니다. 우리가 과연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가? 이 시간에 같이 한번 돌아보시고 또 우리가 세상과 맺은 모든 언약들 끊어버리겠다라고 결단하시고 우리 주님께 다 돌아가시는 저와 여러분과 우리 교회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 가지만 같이 결단하면서 기도하고 오늘은 중보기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